네, 안녕하십니까. 구레혼티비 이명철입니다. 예, 오늘은 오후에 우도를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예, 그저께까지 제주도 날씨가 거의 주의보로 엄청 안 좋았어요. 뭐 내일도 주의보 거의 떨어질 예정인데 어제 오늘 그렇게 낚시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어제 오늘 또 손님들도 엄청 많이 갔고, 음, 요즘에 좀 약간 수온이 안정되면서, 어, 고기들이 완전 활발하게 시즌 때처럼 유월, 칠월 그때같이 활발하게 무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긴 꼬리 큰 놈들이, 사이즈 좋은 놈들이 지금 많이 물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좀 기대감을 갖고 우도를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사용할 파우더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 오늘 사용할 파우더 일단은 하토 스페셜 구레. 예, 저번에도 몇 번 설명은 드렸는데, 음, 히사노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일본의 히사노. 어, 집어력도 뛰어나고 확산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예, 그리고 점도는 약간 떨어져요. 예, 그래서, 어, 점도가 있는, 어, 원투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점도가 있는 파우더를 같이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예, 하토 스페셜 구레, 예, 한 봉지랑, 그리고 네, 오로라, 예, 오로라 한 봉지. 예, 오로라는 비중이 약간 무거워서 범섬 우도에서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파우더입니다. 집어력 좋고, 음, 원투력 뛰어나고, 예, 오로라 한 봉지. 예, 여기다가, 예, 빵가루도 한 봉지 섞겠습니다. 예, 빵가루는 약간 딱딱해지다 보니까, 예, 원투력이 올라가고, 그리고 수심을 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빵가루 한 봉지 이렇게 섞고, 그러면 오늘 사용할 파우더 하토 스페셜 구레 오로라 빵가루, 여기에 크릴 네 개 섞어서 오늘 밑밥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따가 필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꼭지에 내렸습니다. 예, 저기 직벽 보이고 직벽 한 통 보이고, 예, 저기 삼각이어 보이고, 예, 여기 꼭지 전경인데, 아유, 지금 발로 좀 쓸어내긴 했는데, 아, 소라 여기도 돌돔을 친 모양이에요. 그래서 와, 소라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껍데기가 발로 대충 치워놨는데도 이 모양이네요.
아, 좀, 좀 자기가 했던 거는 다음 사람을 위해서 조금 정리를 해줬으면 다음 사람이 들어왔을 때 좀 편안하게 낚시할 건데, 예, <laughs> 이게 좀 안타깝네요. 음, 그리고 저번에 얘기해 드렸듯이 여기 홈파인데 여기다가 밑밥통 놓고 좀 앉아서 낚시할 수 있고, 예, 그래서 저는 좀 편안하게 낚시하는 편입니다. 꼭지 오면. 이 앞에 지금 잠방잠방 하는 게 꼭지요. 저 멀리 성산일출봉 보이고. 네, 오늘 바람도 없고, 아이고, 아주 낚시하기는 정말 좋습니다. 오늘 만조가 한 세 시 반 그 정도인데, 예, 그때까지 들물 보고, 이 꼭지는 들물때가 좋긴 한데, 그래 뭐 들썰물 관계없이 고기는 잘 무는 포인트입니다. 채비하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금방 채비를 끝마쳤습니다. 예, 지금 현재 시간이, 예, 열두 시 오십삼 분. 아, 그러면 제 채비 소개시켜 드리고 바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낚싯대는 시마노 중대 일 호대입니다. 그리고 릴은 시마노 하이퍼포스. 오늘은 삼천 번 릴, 예, 세팅을 했습니다. 오늘 사용할 원줄은 이 점 오 좀 강한 원줄 좀 감았어요. 예, 이 꼭지에 요즘 사이즈 좋은 벵에돔들이 많이 붙어갖고 <laughs> 터뜨리지 말고 좀 올려보려고, 예, 이 점 오 원줄 감았고, 그리고 십사 호 돌에 연결했고, 오늘 사용할 목줄은 이 호 목줄 한 지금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연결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사용할 바늘은 가마가츠 테크노고레 사 호 바늘, 예, 사 호 바늘이고, 어, 지파이브 뽕돌 목, 목줄 중간에 하나 물렸습니다. 오늘 사용할 찌는 찌리겐 젝트 엠알지 제로 알파로 상층부 한번 천천히 한번 본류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낚시 시작해 볼게요. 지금 직벽에는 승민이 형님, 재현이 내렸고, 직벽 안통에는 시몬이 형님, 형수님 내렸고, 저 콧구멍에는 지용이, 영준이 내려있고, 그리고 새우통에는 육지에서 오신 정수 형님네 두 분 내려있고, 절터에는 영환이 한 명 내려있고, 아유, 뒤쪽에 다 잡아버렸네 우리가. <laughs> 예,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상층에 본류대 상층 부분 좀 한번 꾸준히 노려볼게요. 예, 아유, 바람도 없고 좋네. 사이즈 좋은 놈 한 마리 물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직까지 막 조류가 생기거나 그러진 않고 있습니다. 지금 들물이 가거나 그러진 않고 거의 멈춰 있는 조류입니다. 지금은 여기 들물 때는 꼭지여에서 삼각여 쪽으로, 어, 오른쪽에서 좌측으로 그렇게 뻗어가고, 썰물 때는 삼각여 쪽에서 이제 우리 쪽으로, 꼭지 쪽으로 이렇게 오는 물이 보통 생기고, 그리고 들물은 쭉 뻗어나가는 조류도 생기지만은 예, 안통으로, 안쪽으로 직벽 쪽으로 바로 말려버리는 조류도 잘, 자주 생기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어, 지금, 어, 본류대가 점점 좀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물 본류가 조금씩 가까이 붙었어요, 지금. 아직 콸콸 가거나 뭐 확 살아난 건 아닌데 확실히 들물 본류가 많이 붙었네요, 지금 보니까. 처음 캐스팅할 때하고 확 달라졌네요, 바다가. 까치들이 지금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미끼가 계속 따이네. 벵에돔이 활성도가 좋으면 그대로 빨아버리는데, 아이고, 아, 들물로 가다가 또 바로 또 썰물로 가버리네. 조류가 지금 방향을 정하질 못하고 지금 왔다 갔다 하네. 아, 뭐 땡겨갔는데 이게 에이, 까치 같다. 이제 끝들물이 많이 살아났습니다. 아, 고기 될 것 같은데 입질이 없네. 어, 지금 지 파이브 뽕돌 하나 물리고 있는데 지 파이브 뽕돌을 지 쓰리 뽕돌로 한번 바꿔서 낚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음, 상층에서 까치가 계속 미끼를 따먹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표층보다는 살짝 밑에 층 지 쓰리 뽕돌로 바꾸고 낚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까 박한, 네, 물 채우면서 만져보니까 수온은 괜찮던데, 아, 입질이 없네. 지금 물도 괜찮은데 지금 조류도. 아, 계속 미끼가 따이네. 입질도 안 들어오고. 아, 음, 이럴 때는, 아, 삼 번, 오 번. 오늘 활성도가 영 안 좋네요, 지금. 삼 번 뽕돌 스토퍼 바로 밑에 물리고 오 번 뽕돌 목줄 중간에 물려서 채비 정렬하는 역할로 삼 번, 오 번 그렇게 물렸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입질이 없냐. 아, 지금 조류는 굉장히 좋은 조류인데. 왔어. 와, 우와, 아. 우와. 아, 아, 와, 아, 세게 가져갔는데. 아이씨, 바보. 아, 아쉽다. 아까 삼 번, 오 번 달았었는데 지금 오 번, 오 번 뽕돌 두 개 달았습니다. 어, 낚시 이어가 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또 한 마리 시원하게 당겨가 볼라. 아, 미끼가 계속 따이네. 아, 뽕돌을 지 파이브 하나만 달아봐야 되겠다. 왔어! 왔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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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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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한 마리 왔네. 좋은 조류에. <laughs> 아, 이거. 와, 좋다. 우, 우와, 와, 우와, 와, 따. 아, 따 사이즈 좋은 놈 물었습니다. 아, 우와, 우와, 계속 박는다. 아, 야, 아, 음, 아이고, 한 사자 될락말락한 놈 물었네. 어휴, 사자 넘겠네. 아, 한, 한 사십 좀, 사십 좀 될 것 같아요. 사십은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 <laughs> 아, 아까 예쁘게 걸려갖고 목줄을 기스난데 하나 없이 그대로 깨끗합니다. 바늘도 그대로 빼갖고 사용하고 있고 예쁘게 입질해줬네. 시원하게 또 입질 들어와 볼라. 아, 까치가 너무 많아요. 까치가. 아, 이 우도의 단점은 까치가 많다는 거. 까치 때문에 벵에돔 입질 받기가 힘든 곳이 또 우도입니다. 아, 까치가 적당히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큰 잡어가 까치예요. 까치 부시리. 아, 음, 좋은 물 계속 가고 있으니까 한번 이제 한 시간 정도 집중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아, 이건 부시리야. 네. 아, 부시리 물어버렸네. 아, 세다. <laughs> 이놈. 아, 부시리 올려볼까? 아, 오, 터졌다. <laughs> 아따, 진짜 세게 갖고 왔네, 이거. 바늘만 살짝 나갔습니다. 바로 바늘 묶고 다시 시작해 볼게요. 부시리 물었을 때, 뭐 알부시리 같은 경우는 물었을 때 땡겨가는 힘 느껴지니까 풀어주다가 멈추면 올리기도 하는데 가끔씩 큰 놈들은 그냥 풀어줘 버려요. 그러면 부시리는 밑으로 박는 고기거든요. 그래서 좀 목줄이 잘 나갑니다. 광어나 홍가스 같은 고기는 또 이제 상층에서 왔다 갔다 하는 놈들이고, 그래서 부시리 특성상 어, 아예 올릴 생각이 없으면 그냥 줄 풀어주면서 어느 정도 멈췄을 때 당겨버리면 밑에 여에 걸려서 목줄이 나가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원줄 손상도 없고, 그리고 부시리가 좀 크릴을 좋아해요. 생크릴. 그래서 부시리가 많을 때는 어, 머리를, 대가리를 떼고 끼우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야 좀 덜 달라붙어요. 머리가 있어 버리면 눈을 보고, 크릴 눈을 보고 부시리가 바로 그대로 때려버립니다. 한 마리만 더 물어주면 딱 좋겠는데. 아, 오자 한 마리 낚아물자. 아이고, 좀 안장해야 되겠다. 아, 아, 편하다. 꼭지는 앉아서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 한 마리 때릴만 한데, 조류는. 막 조류가 가는 건 아닌데 지금 조류가 예뻐요. 그냥 저 앞으로 남바다로 약간 뻗어주는, 살짝 뻗어주는 조류라서, 와, 조류는 예쁜데, 음, 까치들이 너무 따먹네, 미끼를. 왔어! 왔다! 우와! 아, 이거 따친지. 와, 우와, 와, 와, 따 이놈. 아, 이거 모르겠네, 이거. 와, 무게감은 진짜, 으아, 우와, 와, 뜨질 않네. 와, 와, 이거. 아, 와, 이거 뭐지? 아, 진짜 꼭 얼굴 보고 싶다. 우와! 으아, 아, 까치인가? 오자 까치인가? 아, 으아, 아, 아, 부시리 같은데. 아, 어, 아닌데. 아, 끌려온다, 끌려온다. 우와, 우와, 우와. 야, 벵에돔 크다. 야, 긴 꼬리. 우와, 우와, 우와. 와, 아, 야, 사자 긴 꼬리. 오케이. 아.
아하하, 아하하, 아하하. 일로 오라, 일로 와라. 오, 예, 예. 아, 왔다. 왔다, 사이즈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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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laughs> 진짜 크다. 아, 아, 한, 한 사십삼? 그 정도 나갈 것 같아요. 아, 예쁘게 걸렸네. 아, 아, 지치다. 아, 오늘 두 마리째입니다. 아, 역시 꼭지. 아, 아, 바늘 예쁘게 입에 딱 걸렸어요. 와, 아, 아, 좋다. 야, 목줄도 그대로 그 상처 하나 없이, 아, 깨끗하네. 한 사십삼에서 사십오, 사십삼 딱 그 정도 사이즈예요. 처음 잡은 게 거의 한 삼, 사자. 한번 나중에 항해 가서 재봐야지. 아, 아, 왔어, 왔다. 아, 와, 그냥 나가버려. 와, 와, 야, 지금 붙은 것 같습니다. 야, 바늘 펴져버려. <laughs> 물이 좋으니까 부지런히 한번 남은 시간 한 이십오 분 바짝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채비는 제로알파의 지파이브 봉돌 하나, 목줄 이 호, 바늘은 사 호입니다. 오십 분. 아, 입질이 없네 이제. 예, 지금 시간이 네 시 오십이 분입니다. 이번 캐스팅한 채비 걷으면 마무리 할게요. 다섯 시쯤에 정리하라고 했으니까 천천히 정리하면서 좀 청소도 좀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이고, 음, 아, 조류는 막판에 또 좋았는데 안 들어오네. 예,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예, 오늘, 아, 벵에돔 활성도가 엄청 안 좋았어요. 예, 그리고 까치들이 뭐 낚아내진 못했지만은 까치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미끼를 계속 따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벵에돔 입질은 네 번 받아서 두 마리 올렸고, 예, 부시리 하나 터졌고, 예, 그렇게 해서 <laughs> 두 마리가 그래도 사자급, 사자 넘는 거라서, 예, 그래도 오늘 성공했습니다. 예, 이따가 항에서 또 다시 고기 사진 보여드리면서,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마무리할게요. 예, 끝.
항에 나왔습니다. 지금 이게 새우통 내린 육지에서 오신 형님들 <laughs> 잡으신 거. 와, 인생고기네 진짜. 사십삼 센티미터. 한 마리는, 어, 한 마리도 사십이네. 야, 진짜 인생고기입니다. 예, 형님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이거는 제가 꼭지에서 잡은 조과입니다.
전기.
타짜 두 마리. 예, 이건, 이거 어디서 나온 거? 직벽. 아, 직벽에서 전갱이, 각재기, 큰 각재기 나왔습니다. <laughs> 예, 오늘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음. 예.